안으로 해서 불이. 이게 지펴버리면은 이 재가 날려서 안 된다고. 딱 해가지고 가만히 싹 놔두면은 알아서 장작이 붙어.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돼. 천천히 끓이면 되니까.
호중 씨, 이거 김치를 다 넣어야 될까요?
네. 이게 몇 인분 정도 됩니까, 오늘?
백 인분.
백 인분? 그럼 다 넣어도 돼.
네. 다 넣어도 돼요?
네. 딱 껴가지고. 사실 이 갱식이라는 음식은, 요리는 모양이 사실은 예쁘면은 더 맛이 없어요.
응.
맞아, 뚝뚝 잘라서.
예. 한 입에 딱 들어갈 만큼 크게 썰어요, 크게.
오.
왜냐면 김치, 이거 죽처럼 나중에 끓일 거기 때문에 흐물흐물하게 해가지고
아, 꼬다리까지?
이 김치 꼬다리도 푹 익으면은 맛있다고.
네네. 일로 가요?
여기 이 영양소가 제일 많이 들어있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말해본 겁니다. 어, 조심하세요.
뜨거워, 언니, 뜨거워, 뜨거워.
이게 불이 이 팔팔팔 끓여야 되는데,
뚜껑을 닫아놓고
닫아놓고 물이 많이 끓여.
예예.
불을 좀 지펴요.
세게 해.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야. 레시피는 그 밥만 까주시면은 됩니다. 밥이랑
음식이.
간을 보고 조금 싱거우면 좀 이 간장 좀 넣으면 되고, 그리고 요 참기름 다 준비돼 있고, 이 김가루, 김가루 다 준비돼 있고, 김가루를 이렇게 한번 딱 뿌려가지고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국수는 이 그대로 넣는 게 아니라 부셔서 또 넣어주시면은 또 우리가 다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아, 어떻게 저 할머니들이 배고프다 그랬는데 어떻게 준비는 다 돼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예예
많이 좀 맛있게 좀 하셔서 우리 할머니도 고생하시는데 좀 저, 예, 맛있게 좀 해주세요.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예 알겠습니다.
서리가 오기 전까지.
일단 밥 다 됐으니까 밥이 갓 지은 밥이 아니다 보니까 미리 넣어서 푹 구워야 돼.
네네. 네, 맞아요. 네.
야, 여기 잡아주시면은, 자, 여기다. 예. 우와. 이야. 야, 진짜 마을에, 하, 마을 잔치다, 이건. 살짝 또 칼칼한 맛이 있거든요, 이게. 됐습니다. 또 모자르면 더 넣으면 되니까.
국수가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국수를 넣으면 간이 또 되는 게. 응.
짜, 짜면 어떡해요? 물 좀 부어야 되나?
짜면 물은 뭐
저거 한번 뒤적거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저거 밑에 한번 이렇게 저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을게요. 한 몇 바퀴만 져서 놔야겠다.
밥이 푹 퍼져서.
사실 저도 근데 이 마지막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렇게 많이 해본 적은 없거든요, 사실.
너무 무책임한 발언 아니에요? <laughs> 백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안 되면 <laughs> 국물만 건져내야지. 안 되면은 여기 가까운 중국집에 제가 오늘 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좀 되게 좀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 근데 될 것 같아요.
아, 국수 이제 국수 해야 된다. 우와. 오, 오호, 예, 예, 예. 넣겠습니다. 자, 와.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이제 잘 져서 줘야 돼요.
눌러붙지 않게.
예. 이게 확 져야 돼. 왜냐하면 국수는 또 이게 너무 안 져서 줘버리면 뭉태기 져버리거든. 예.
눌러붙지 않게.
예. 제가 한 이삼십 인분은 해봤는데 백 인분은 오늘 처음인데, 어, 쉽지 않네요. 아니, 근데 저 가인 누나는 재밌나 봐요.
재밌대요.
진짜, 진짜 열심히 하네.
엄청 신나서 고구마 캐요 지금.
와.
아우, 너무 재밌다.
아, 빈대떡. 맛있겠네요. 저희는 이게 경상도 말로 사실 찌짐이라 그러거든요.
지짐이.
예. 저는 근데 사실 전을 부쳐본 적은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없어요? 이게 고구마 전분을 이용해서 만드는 빈대떡.
확실히 이게 고구마 이 가루가 들어가니까 걸쭉하네.
오, 잘하시네.
이, 이거만 봐도 이미 뭐 맛있겠네요, 진짜.
뒤집는 게 관건이다. 탔어, 탔어.
하나, 둘, 셋.
셋, 헐.
와, 셋.
셋, 헐.
와, 딱 됐지. 요거는 왜 제가 남겨놨느냐? 시식으로. 어머니, 그러면 빈대떡 하면은 뭐 생각나는 그런 추억의 노래 있어요?
근데도 신사.
빈대떡 신사.
아, 그건 너무 식상하잖아. 사실 비가 오면은 빈대떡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의 나그네라고, 님이 오시나 보다 밤비 내리는 소리, 님 발자국 소리, 밤비 내리는 소리, 이런 노래 들으면서 빈대떡 먹으면은 더 맛있지.
아, 아, 엉덩이 아프네, 이것도. 아, 오래 앉아있으니까. 호중아! 호중아!
아이고,
새참이 잘 되고 있느냐?
잘 되고 있어요.
어디 호중이, 어떻게 뭐 갱식인가 뭐식인가 한다더니.
<laughs>
우와! 대박이다! 오! 가마솥에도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 참말로. 나는 두 그릇 먹을라요.
또 이 호중 씨가 또 빈대떡도 했어요.
우와! 오메! 빈대떡도 했어?
음.
어.
다 됐어요, 다 됐어, 다 됐어.
와, 아주 그냥 죽여주네, 참말로. 오, 대박 사건. 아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더니 지금 엉덩이에 의자가 붙어버렸어, 지금. 아, 맛있겠다.
어, 방금 구운 거 드셔, 방금 구운 거.
오! 아, 나 혼자 먹어도 되나?
아니, 우리는 먹었어요, 먹었어.
아, 우리,
회장님 같이 잡수세요.
네네네.
아, 우리 호중이가 부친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회장님도 한번 잡수시고 맛평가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때요, 맛이?
기가 막히네요. 고구마가 같이 들어가니까 이 식감 자체가 부들부들하니 맛있네요.
야, 맛있네. 쫀득쫀득하고.
음,
야, 이렇게 맛있어?
아, 야, 이게, 이게 갱식입니다, 이게. 우와. 갱식이에요, 이게 갱식입니다, 이게. 물이 딱 맞네, 물이 딱 맞아.
오, 아, 이거 저만 이렇게 따로 먹어도 되나요? 이야, 우리 호중이가 만든 갱식이. 네. 호중아, 이거 간 잘 맞게 했어?
예. 네. 그냥 눈대중으로 간 넣었어.
눈대중으로 누나 간을 한번 볼게. 역시 우리 호중이가 눈대중이 기가 막혀요.
맛있어요?
간이 그냥 딱이야, 딱.
진짜로?
너무 맛있다. 아니, 간이 근데 너무 좋다. 딱 맞아요.
소금 냄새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온 지금 이 깨소금 냄새. 깨소금 냄새가. 저는 근데 뭐
아우, 살 것 같다.
한번 먹어보자.
고구마 깬 보람이 있네.
잘 됐어. 잘 됐잖아.
음,
이거 먹으러 밭에 또 와야겠네, 참말로. 아휴.
음,
음. 어떻게 이걸 생각을 했어. 일로 와. 어떻게 이걸 생각했어. 우리 호동이, 복둥이. 음식도 잘하고, 운전도 잘하고.
음.
못하는 것이 뭐여?
할 일이 많아졌다.
<laughs>
음.
나는 간만 보는 거요. 간만 보는 거예요, 지금.
간만 보는 거 맞죠?
간만 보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배고프겠어. 가가지고 고구마 캐, 고구마 한 이백 개 캤죠?
와, 이백 개는 사백 개.
진짜? 재밌었어요?
우리가 홍도 갔을 때 바지락을 먹겠잖아.
바지락을 못 캐가지고 그 한을 오늘 다 풀어버렸네.
음. 여기서 풀어버렸어, 지금.
진짜.
이제 다 돼갑니까?
예, 다 됐습니다.
네.
이게 제대로 된 갱식이지. 냄새 좋다.
네, 그러면 이제 할머니들 새참 드시라 그럴까요?
예. 예, 이제 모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할머니들 얼른 새참 드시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새참 드시러.
여기는 여주지만 복덩이 들고를 경상도에서 보시는 분들은 아, 이거 우리 동네 요리가 음식이 나오네 이 생각도 아마 많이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머니 주십시오.
김호중 아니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김호중. 김호중이네. 봐도 알겠네.
예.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가이, 가이시가.
가인. 한많은 대동강아.
맛있게 드세요.
아유 이뻐라.
감사합니다. 전 이쪽에 놓고만. 맛있게 드세요.
젓가락? 여기 있네.
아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후순씨 너무 잘 썼어요.
나흘은 굶겠네. <laughs>